KF-21 보라매는 단순한 신형 전투기가 아니라 대한민국 공군의 미래 전략과 국방 자립을 상징하는 핵심 무기 체계이다. 이 전투기가 한국 공군의 중심 전력으로 평가받는 데에는 여러 가지 분명한 이유가 있다. 첫째, KF-21은 대한민국의 국산 기술을 기반으로 개발된 전투기이다. 그동안 한국 공군은 해외 전투기에 대한 의존도가 높았으나 KF-21 개발을 통해 설계 제작 통합 능력을 자체적으로 확보하게 되었다. 이는 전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전력 유지가 가능하다는 의미이며 국가 안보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이다. 둘째, KF-21은 4.5세대 전투기 수준의 첨단 성능을 갖추고 있다. 완전한 5세대 스텔스기는 아니지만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인 설계와 최신 항공전자 장비를 통해 실제 전장에서는 매우 높은 생존성과 전투 효율을 발휘한다. 이는 주변국의 최신 전투기들과 충분히 경쟁할 수 있는 수준이다. 셋째, KF-21에는 국산 AESA 레이더가 탑재되어 있다. 이 레이더는 다수의 목표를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으며 장거리에서도 적 항공기와 미사일을 정확하게 포착할 수 있다. 이는 현대 공중전에서 가장 중요한 정보 우위를 확보하게 해준다. 넷째, KF-21은 우수한 기동성과 공중전 능력을 자랑한다. 고출력 엔진과 정교한 비행 제어 시스템 덕분에 근접 공중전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며 조종사의 부담을 줄여준다. 이는 실전에서 조종사의 생존 가능성을 크게 높인다. 다섯째, KF-21은 다목적 전투기로 설계되었다. 공대공 임무뿐만 아니라 공대지, 공대함 공격까지 수행할 수 있어 다양한 작전 환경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다. 한반도의 복잡한 안보 상황에서 이러한 다목적성은 매우 중요한 장점이다. 여섯째, KF-21은 미래 무장 체계와의 확장성을 고려해 개발되었다. 향후 신형 미사일, 스마트 폭탄, 무인 전투 체계와의 연동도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어 지속적인 성능 개량이 가능하다. 일곱째, KF-21은 노후 전투기 전력의 대체 역할을 수행한다. F4와 F5와 같은 구형 전투기를 대체함으로써 한국 공군은 전력 공백 없이 안정적인 작전 수행 능력을 유지할 수 있다. 여덟째, 유지 운용 비용 절감도 핵심 이유 중 하나이다. 국산화 비율이 높아 부품 수급이 용이하고 정비 시간이 단축되어 장기적으로 막대한 비용 절감 효과를 가져온다. 아홉째, KF-21은 방산 수출 가능성을 지닌 전략 자산이다. 이는 한국 공군 전력 강화뿐만 아니라 국가 경제와 방위 산업 발전에도 기여한다. 마지막으로 KF-21은 한국 공군의 미래 작전 개념과 전략의 중심이 되는 전투기이다. 유무인 복합 전투체계, 네트워크 중심전에서 핵심 역할을 수행하며 한국 공군이 미래 전장 환경에 주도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한다. KF-21 보라매는 단순히 한 기종의 전투기가 아니다. 이는 대한민국 공군이 과거의 의존적 방위 구조에서 벗어나 독자적인 군사 강국으로 도약하려는 전략적 전환의 핵심이다. 현대 전쟁의 양상은 급속히 변화하고 있으며 공중 전력은 그 중심에 있다.
KF-21은 이러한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태어난 전투기이다. 1. 변화하는 전장 환경과 KF-21의 역할. 21세기 전장은 과거와 달리 단순한 병력 충돌이 아니라 정보, 속도, 정밀성이 핵심 요소로 작용한다. 네트워크 중심전, network centric warfare에서는 전투기 자체의 성능뿐만 아니라 다른 전력과의 실시간 정보 공유 능력이 중요하다. KF-21은 이러한 전장 환경을 고려하여 설계되었으며 조기경보 통제기, 무인기, 지상통제 체계와의 연동을 전제로 개발되었다. 이는 한국 공군이 단독 작전이 아닌 통합 전력 운용을 통해 전장 주도권을 확보할 수 있게 한다. 2. 스텔스 개념의 진화와 KF-21. KF-21은 완전한 5세대 스텔스 전투기는 아니지만 현실적인 스텔스 개념을 적용한 전투기이다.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는 형상 설계와 전자전 장비의 조합은 실전에서 높은 생존성을 제공한다. 이는 고비용의 완전 스텔스 기체를 대량 도입하기 어려운 국가들에게 매우 합리적인 선택지로 평가받는다. 한국 공군은 KF-21을 통해 수량과 질의 균형을 동시에 확보하고자 한다. 3. 항공전자와 전자전 능력의 중요성. 현대 공중전에서 승패는 미사일보다 먼저 전자전과 센서 능력에서 결정된다. KF-21에 탑재된 첨단 항공전자 시스템은 전자방해, 적 레이더 교란, 신호 분석 능력을 포함하고 있다. 이러한 능력은 적의 방공망을 무력화시키고 아군 전투기의 생존성을 극대화한다. 특히 전자전 능력은 한반도와 같이 고밀도 방공체계를 가진 지역에서 필수적인 요소이다. 4. 조종사 중심 설계와 전투 효율. KF-21은 기체 성능뿐 아니라 조종사 중심의 설계 철학을 반영하고 있다. 대형 디스플레이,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자동화된 비행 보조 시스템은 조종사의 상황 인식을 크게 향상시킨다. 이는 장시간 작전이나 고위험 임무 수행 시 조종사의 피로를 줄이고 전투 효율을 극대화한다. 결국 전투기의 진정한 가치는 기계가 아니라 이를 운용하는 인간과의 조화에서 완성된다. 5. 유무인 복합 전투 체계의 핵심 플랫폼. 미래 전쟁에서는 유인 전투기와 무인 전투기의 협업이 필수가 될 것이다. KF-21은 이러한 별표 별표 유무인 복합 전투 체계 MUMT 별표 별표 위 중심 플랫폼으로 설계되고 있다. 무인기를 선도에 배치해 정찰과 위험 임무를 수행하고 KF-21이 이를 통제하며 핵심 타격을 담당하는 개념이다. 이는 조종사의 위험을 최소화하면서도 작전 범위를 획기적으로 확장시킨다. 6. 전략 억제력과 KF-21. KF-21은 단순한 전술 자산이 아니라 국가 차원의 전략 억제력을 형성하는 요소이다. 주변국들은 한국 공군이 KF-21을 대량 배치함으로써 확보하게 될 공중 우위에 주목하고 있다. 이는 실제 전쟁 발발 가능성을 낮추는 억제 효과를 가져온다. 강력한 공중 전력은 싸우지 않고도 평화를 지키는 수단이 될 수 있다. 7. 방위 산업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 KF-21 개발은 전투기 한 대를 만드는 것을 넘어 대한민국 방위 산업 전반에 큰 영향을 미쳤다.
항공전자, 소재, 엔진 통합, 소프트웨어 기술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기술 축적이 이루어졌다. 이는 향후 차세대 전투기나 무인 항공기 개발로 이어질 수 있는 중요한 기반이다. 또한 중소협력 업체들의 기술 수준 향상은 국가 산업 경쟁력 강화로 직결된다. 8. 국제협력과 수출 전략. KF-21은 국제 공동 개발과 수출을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다. 이는 단순한 무기 판매가 아니라 군사 외교적 협력 관계를 강화하는 수단이 된다. 한국 공군이 실전 운용을 통해 성능을 입증할 경우 KF-21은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다. 이는 한국의 국제적 위상 강화에도 기여한다. 9. 장기 운용 관점에서의 가치. 전투기의 가치는 도입 시점이 아니라 수십 년에 걸친 운용에서 평가된다. KF-21은 지속적인 성능 개량과 업그레이드를 전제로 개발되었기 때문에 장기간에 걸쳐 시대 변화에 대응할 수 있다. 이는 한국 공군이 미래 예산 부담을 관리하면서도 전력 우위를 유지할 수 있게 한다. 10. KF-21이 상징하는 의미. KF-21 보라매는 기술적 성과를 넘어 대한민국이 스스로 하늘을 지킬 수 있다는 자신감과 의지의 상징이다. 이는 장병들에게는 자부심을, 국민들에게는 안보에 대한 신뢰를 제공한다. 결국 KF-21은 한 기종의 전투기가 아니라 한국 공군의 미래 비전이자 국가 전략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다.